와, 이게 뭔 일이야? 온 세상이 비행기다. 한 대 정도는 키어사지 블랙이 있을 법한데 그거조차 없네.
総員配置につけ。
아니 근데 진짜 이번 이 블프 위장이 이쁘거든요. 여기 하얀색 라인은 빛나고, 그리고 다마스커스 패턴이랑 이런 거.
指示願います。
이거 그냥 그 옛날 블랙 함선들도 이거 외형 적용시켜주면 안 되나? 너무 예쁜데. 어차피 에셋 대부분은 복붙될 거 아니야. 주함포라던가 아니면 뭐 선체, 부함포, 어뢰발사관 이런 거 그냥 해줘. 이제는 얘가 십 티어였다는 걸 모르는 사람이 많겠지? 아즈마. 또 이제 오래된 얘기니까. 아니 진짜 내 생각에는 올해 다마스커스 패턴이랑 이 흰색 빛나는 거 없었으면은 역대급으로 안 팔린 블프 시즌이었을걸요? 근데 또 판금십들 현금 결제만 되는 거 보면 진짜 제일 안 팔린 블프 시즌 될 것 같다.
敵を確認。持ちこたえてください。支援に向かいます。
어우.
敵戦艦を確認。敵巡洋艦を発見。
아니 장발 이런 거에 이런 위장 있을 거라 생각하니까 참을 수가 없는데.
探索機の発見完了。
敵戦艦を確認。
그때 하쿠류 오십만 길 그 시절은 하쿠류 자체도 문제였는데 일단 비행기에 짬내 적용됐고 십 티어 항모 두 대씩 매칭됐고 그냥 아비규환 그 자체. 좀만 기다렸다가 댐컨 쿨은 십 초니까, 아니 지속시간.
敵巡洋艦を確認。
그 이런 고폭탄 순양함들 탈 때 여러분들이 쏘, 그 쏘고자 하는 함선들 댐컨 지속시간 정도는 알아두는 게 좋아요. 일반적으로는 십오 초, 일본 전함은 십 초, 그리고 북미 대륙, 아, 그 뭐야, 북미 남미 전함들은 이십 초. 아유, 곽두식님 구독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이걸로 구름이 간식은 안 주고 제 사리사욕 하겠습니다. 이즈모 부포가 왜 구 킬로미터에서 날아가냐?
この目標に集中攻撃してください。
압력 열심히 해야죠. 구름이요? 간식?
観測機起動中。
어...
優先目標の位置を伝達します。
주시면 주는 대로 뭐 간식 사와야죠. 아니 근데 그 추루가 되게 그 건강에 안 좋다 해서 일부러 안 주고 있었거든요. 뭐 선물로 이것저것 좀 들어오긴 했었는데 대신 그거 줬지.
我々が優勢です。敵駆 逐艦を確認。
닭가슴살 같은 거 이제 삶아가지고 줬는데 그거 되게 환장해요, 닭가슴살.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추루 방치하면 버려야 되니까 한, 하나 줘봤는데 환장하더라. 엄청 좋아하더라. 아니 그리고 원래 보통 고양이들 새우 안 좋아하나요? 뭐 구운 새우, 새우라던가 뭐 삶은 새우 이런 거 상관없이. 얘는 입도 안 대던데. 배가 불렀지 아주.
아유,
구름이 맘마 먹자.
아유, 만원 감사합니다. 좀 이따 구름이 데려와 드릴게요. 제가 꼭 닭가슴살 먹이겠습니다. 구름이요? 지금 밖에서 놀고 있긴 한데 좀 이따 포켓몬 잡아와 볼게요. 블랙이 블랙을 어뢰로? 이거 흔치 않은 장면인데. 야, 와봐. 구름, 야, 인사해봐. 왜, 왜, 왜? 밖에서 놀, 놀다가 갑자기 들어왔네. 아, 근데 얘가 그 물 마시면은 콧구멍에 물자국 남더라. 그래서 물 마셨는지 안 마셨는지 확인 가능. 얘 소리 들리셨나요? 마이크에 잘 안 잡힌 것 같던데. 뭐야. 아니, 오늘 얘 프리즌 브레이크 찍었었어. 오늘 아침에 이제 청소한다고 잠깐 문 열어놨었거든요. 그 사이 얘가 나갔나봐. 애가 아침에 찾아도 안 보이는 거야. 보통 막 간식 흔들거나 장난감 흔들면 달려오거든요, 그 소리 듣고. 근데 애가 안 와. 그래서 문 열어봤더니 밖에, 밖에서 서럽, 서럽게 울고 있더라.
구름이 간식 먹자.
그리고 그 시점은 청소한 지 한 시간 지난 시점이었어. 아유, <laughs> 곽두식님 감사합니다. 꼭 제가 간식 많이 먹일게요.
観測機起動中。
엄청 서럽게 울더라. 내려오니까 좋아하던 그 뭐냐 닭가슴살도 입에 안 댔어. 식음을 전폐하셨어. 다행히 그 앞집 문 앞에서 검거됐습니다. 구름이 남자였었지.
敵戦艦を発見。
우리 <laughs> 슬픈 얘긴 하지 말자.
아, 아.
땅콩 뗀 지는 꽤 됐죠. 아, 칠월 아닌데? 한 유월인가? 됐을걸? 놀랍게도 구 일 뒤면은 이제 일 년 되는 날입니다. 세상이 강림한 지.
敵巡洋艦を確認。敵戦艦を撃沈しまし た。
근데 아직 제 크기가 안 커져.
다음 판 크라켄시 시그니엘.
크라켄시 리얼? 오케이. 삼 티어 간다. 매수해도 상관없죠. 아니 시그니엘을 준다는데 그 게임, 게임 규정이 문제야? <laughs>
다 아니고 만취제하겠습니다.
아니 시그니엘이 내 눈앞에 있다니까 지금. <laughs> 아유 감사합니다. 다음 판 크라켄?
아씨, 내 건데.
我々が優勢です。
아니 근데 키어사지 많으니까 되게 게임이 편하다. 그냥 적당히 쏴도 다 관통나 얘네들. 그리고 이러고 있어 얘네. 고폭탄 쏴. 지들이 무슨 컨커런 줄 알아. 너네 스팟 되고 싶잖아.
敵戦艦を発見。
고폭탄? 오케이, 그냥 몸 되죠. 어차피 수리반 좋거든.
火災発生。
근데 더 다다, 다가가면 안되겠다. 저 반짝거리는 것 같았는데 방금. 불 나고 안 났네. 뭐야, 나 보관이야? 아니지. 일본 대형 순양함의 장점.
対空砲員厳戒態勢。
삼백십 밀리미터라서 관통력이 일 밀리미터 더 높음. 문제는 그걸로 이득 볼 게 없다는 거예요. 얘 끝까지 고폭탄 쏜다. 옛날엔 이게 근데 장점이었어. 특히 그 누구냐, 모가미. 모가미, 모가미 지금도 장점 아닌가? 걔 고관 찍으면 삼십팔 가지 않아요?
対空砲員が通常体制に戻りました。
센티미터가 왜 미개한 인치보다 우월한지 설명하는 부분이죠. 아씨, 반응 빠르다. 바로 댐컨 쓰네. 정확하게 다 포탑에 박는 거 보셨죠?
観測 機の発艦完了。
이것이 실력.
我々の指
더블유에이치 저거 옛날에 보클랜이었는데 유명했는데.
戦闘終了まで残りごふんです。
야, 진짜 나 이번 판 킬 운 없다. 근데 저게 다 내 킬이 아니냐.
我々間近です。
아이고야. 키어사진 키어사지가 잡네. 키적키다 키적키.
対空砲炎厳戒態勢。
이거 리드 모자라겠지? 음, 모자란다. 아니, 모자랐네. 육십칠 장난? 어이가 없다 진짜로. 야, 나 이번 판에 킬 한 세 개는 놓친 것 같은데. 야, 또 왜 들어왔어? 응? 야, 또, 또, 또 뭐 사고 치려고 들어왔어? 삼 등. 너 물 마시고 왔구나. 코에 물 묻어있네. 밖에 가서 놀고 와.